공치는 명훈이.
Nice. Nice.
아, 예. 공격적이지 못했네.
음. 드로우가 안 걸렸죠?
어, 나랑 같이 있죠? 어, 조금, 어, 조금 우측으로 휘었다.
아유.
하지만 괜찮아요.
흠흠.
음흠. 음흠. 음, 음흠. 자, 버디 펫.
음.
오, 오, 이번에는 <laughs> 쓰리 팟 안 했어. 나이스 버디가.
<laughs> 음. <laughs>
그래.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어. 아, 약간 우측, 우측. 그래.
당황하지 않고,
그래. 너, 너 요거 잘, 요런 거 잘 넣잖아.
차분하게.
당황하지 마. 우측, 어, 안쪽, 우측 안쪽만 보면 돼. 자, 손목만 안 쓰고 부드럽게 밀어주면 되잖아.
Nice.
그래.
Nice 파.
그래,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말란 말이야.
Nice 파.
파? 아, 안 들어갔으면 스트레스 받을 뻔했네.
샷.
아, 좋았어. 카트길이랑 가까워. 삼 점 삼.
Good shot. 뭘 찾아?
<laughs> 날라간 줄 알았어.
<laughs> 그래, 꽂혀있는데. 너 정신이 날아간 것 같은데.
약간 멘탈이 살짝 나갔어요.
네. 그러니까 좀 길면은,
아, 아니, 아니, 난 아무렇지 않아.
아, 쓰리 펫, 쓰리 펫.
어, 난 <laughs> 아무렇지 않은데? 난 괜찮은데?
오 번 우드?
아, 아니요. 이게 오르막이 많이 높은 것 같아서.
삼 번 우드? 아.
그리고 여기 바람도 있네요.
네, 신나게 뛰어 올라가야 되니까.
화이팅! 힘내. 너도 힘내. 나도 힘내.
자, 뭐 힘줄 필요는 없죠. 뭐.
<laughs>
우와, 우와, 신나게 뛰어 올라간다. <laughs> 저 언덕을 어떻게 저렇게 뛰어 올라가지?
온! <laughs>
온이긴 한데 아주 신나게 뛰어 올라간다. 대박 신기하다. 아니, 언덕에 딱 맞았으면 걸려야 되는데 이게 계속 무슨 고라니처럼.
Good shot. Good shot.
아, 좀 큰 것 같아. 큰 냄새가 나. 큰 냄새. 조금만 더 세게 치걸! <laughs>
하...
스트레스 받지 마요.
<laughs>
거의 바로 느낌은 뭐냐?
와, 이거 넣는 게 더 어려운데? <laughs>
안 돼! 아, 이쪽이. 하, 스트레스.
아, 아, 이런.
자, 요거 넣으면 아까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어. 오, 넣네, 넣었어. Good, 파.
아, <laughs> 아.
Good shot.
더 걸려도 되는데.
자, 나는 해저드에 빠져도 드라이버를 칩니다.
어. <laughs> 뭘 맞고 또 안으로 들어왔어.
이거 사람 맞은 거 아니야?
<laughs> Nice.
일단 안으로 돌아온 거 보였는데.
Nice.
자, 제가 동시에 찍어볼까요? 깃발을 한번 찍고 내리막이니까. 구십팔,
구십이.
바닥 구십육, 바람 없어. 방향 좋아. 거리 모르겠어. 오, 오, 좋아.
응.
좋은 버디 해야 돼.
넵.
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해. 해야 해. 해야 해.
아, 카트 맞았어요? 아, 저는 감독님 맞은 줄 알고.
아.
역시 카트를 아주 적절한 위치에 잘 세워두셨.
<laughs>
좀 까다로워요.
우엥, 우엥. <laughs> 마음에 안 들죠? <laughs>
스핀이 먹긴 했는데 너 뒤에서 목소리가 더 마음에 안 들었어.
뭐, 우엥?
웽, 웽. 이건 뭐 어디서 정체가 어디 소리야? 웽, 웽이라니. 아주 자신감 있는 프로식 퍼팅을 해야겠어. 아, 아마추어의 퍼팅이었죠?
하. 오케이.
자신감만 있었어. 이게 뭔데 오케이를 준 거야? 받은, 받는다.
내가 줬다.
이거, 이거 나 사실 무조건 넣거든? 나 사실 무조건 넣거든? 사실, 사실 난 오케이 받고 못 넣어.
오케이만 주면 못 넣네?
오케이 안 받으면 넣는데.
<laughs> 아, 안으로 봐야겠다.
자, 버디 펫.
아,
땡겨 쭉.
땡겼어요?
어, 땡겼어. 스윙이 땡겼어. 내가 봤어.
네, 봤어?
다 보셨을 거야.
<laughs>
여기 오른쪽에 붙여야 돼. 나빼샷. 괜찮아? 금방 뚝 떨어지니까.
<laughs>
<laughs> 감독님 보고.
괜찮네요. 넘어갔어요.
네, 벙커 넘어서.
네. Good shot.
어, 어, 저 스윙을 좀, 아,
맘에 안 들죠?
구질이 마음에 안 들죠? 샷.
응. 오, 많이 남았다.
백칠십 미터. 감독님이 어디 계시지? 아, 저기 뒤에 있구나.
왜 감독님을 찾아요, 자꾸? <laughs> 거길로 찌려고?
감, 감독님 쪽으로 쳐야 된단 말이야.
<laughs>
스탠스가 안 좋아. 좀 짧게 잡고. 아, 이게 우측으로 밀. 아, 템포 빨랐어.
아, 버디해야 돼.
버디 해야 돼. 이 홀은 해야 돼.
진짜로. 하고 싶어.
자, 바닥을 찍어야겠어. 육십.
가야죠? 가서, 가야죠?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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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잘 튀었다.
가야죠?
오.
<laughs>
<laughs> 그림, 그림대로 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계획대로 되고 있어.
좋았어, 좋았어. 공 그대로 냅둬.
음.
내 공도 글로 가니까.
와! 와!
오!
아, 그림 나올 수 있었는데. 으아.
아이,
아. 까비!
까비.
어, 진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둘 다 거리가 <laughs> 남았네.
<laughs>
하지만 괜찮아. 자, 이 쌍버디 하는 거야.
음.
까마귀 소리가 불길하지만.
나이스!
어, 좋았어.
나이스 버디!
자, 이제 지혜만 버디하면 거리가 쌍버디.
예, 네. 쌍버디.
신경 쓸 수 있으니까.
예!
오, <laughs> 쌍버디.
히히히히히히.
헤헤헤.
하하하.
자, 어이, 우리 지혜프로님 버디 했으니까 선물로 오십오만 원짜리 거리 측정기를 드립니다.
예. 쌍버디. 감사합니다. <laughs>
케이스는 별도 구매하세요. 오, 좋다. 드로우.
저도?
조금 길겠다.
네. 좀 길 것 같아.
핀을 보고
왼쪽 튀어서
튀어서
온?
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라이가 많지 않아서.
아!
아, 참 안 먹네.
아, 라이가 많지 않아서라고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라이가 많지 않아서 많지 않게 봤는데
<laughs>
그거보다 더 많지 않았네. 아, 아깝다.
형. 하용.
하지만 아직 마지막 홀이 남아있지.
Good shot. 조금 생각보다 우측이긴 하지만 good shot이야. 저거 봐.
좋아요.
신나게 가운데로 뛰어내려오지?
좋아요. 좋았어요. 음. 아, 올까요?
아주 뭐 신나게 뛰어내려올 겁니다.
신이 좀 덜 난 것 같은데요?
가보실게요.
<laughs>
긴볼로 들어갔을 거예요. 우측을 보고 좌측으로 돌리는 아주 그런, 아, 이, 이 고난이도 샷인데
돌리네. Good sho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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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주 뭐,
헉!
오, 요, 이, 아주 뭐 고난이.
들어가는 줄. 멋졌다. 이건 진짜 멋있었다. 와.
<laughs>
킥이
킥이 좌측으로, 어머, 저거 무슨 누가 발로 차줬어?
<laughs> 너무 많이 튀었는데? 고만가.
아니, 누가 발로 차준 것처럼 이렇게 차준 것처럼 저렇게 되지?
<laughs>
아니, 킥이 좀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이렇게 맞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갑자기 구십 도 갖고 끼지?
부자연스러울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림을 보고 웃음이 나오는데. 어. 아, 아, 예. 막홀이니까
마크리니까.
버디 하고 싶죠? 아, 아,
마크리니까 오케이, 안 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인!
와.
오케이.
오케이. 아, 아주 마콜 십일 씨씨답게 깔끔한 보기로. 오, 나이스 파.
우왕!
네, 공치는 명훈이에요. 오늘 십일 씨씨에서 네, 이지혜 프로와 아주 뭐, 아, 재밌게, 조근조근 재밌게 라운드를 펼쳤습니다. 아, 역시 뭐, 어, 거리는 많이 나지 않지만 그래도 정확한 샷으로 아, 십일 씨씨를 공략한 이지혜 프로 너무 이뻤고요. 네, 오늘 또 이지혜 프로뿐만 아니라 아, 저와 함께 해준 코인티 그리고 어메이즈 피 지티알 포와 함께 했습니다. 아, 정말 아, 스윙 템포의 중요성을 정말 알았고요. 네, 앞으로 저도 이걸 통해서 네, 실력을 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이지혜 프로 한마디 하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네.
네.
아, 오늘 또 공치는 명훈이님께서 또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또 감사하게 일레븐 씨씨에서 또 너무 편안하게 그리고 너무 어, 이 가을을 만끽하며 <laughs>
네. 네. 아이고. 예, 예. 그렇군요. 어허. 예. 예. 네, 너무를 너무 많이 하세요. 네, 어쨌든 뭐, 아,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아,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네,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공치는 명훈이 공 다 치고 들어가!